대형마트는 제조업계와 소비자의 가교 역할을 하며 많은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. 어떤 상품을 판매할지 결정할 수 있는 대형마트가 플라스틱 감축을 선언한다면 많은 제품이 바뀌고 소비자들의 플라스틱 없는 삶에 큰 기여를 할 수 있을 것입니다. 그린피스는 약 6주간 플라스틱 감축의 리더십을 보이는 대형마트를 선정하는 투표를 진행하였습니다. 10,000명이 넘게 참여한 이 투표에서 절반이 넘는 소비자들이 이마트를 선정했습니다. 업계 1위의 책임을 갖고 이마트는 플라스틱 감축 리더십을 보이며 소비자들의 목소리에 응답해야 할 것입니다. 소비자들은 플라스틱 없이 쇼핑할 권리가 있습니다. 이마트를 포함한 대형마트는 소비자들이 플라스틱 없이 쇼핑할 수 있는 선택권을 제공해야 될 것입니다.